안녕하세요 여러분. 90회차 영상 필사 시작하는 별조원장입니다. 오늘은 조성희 대표님께서 내가 원하는 상태에 집중을 하라 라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마이너스 에너지라고 며칠 전에 제가 언급을 했었잖아요. 용서를 하지 못하고 계속 그걸 붙잡고 있으면 내 안에 마이너스 에너지가 나서 있던 것도 없어진다는 <laughs> 그런 메시지를 전해드렸는데요. 내가 원하는 상태에 좀 더 가치에 집중을 하면 점점 내 안에 있던 마이너스도 점점 플러스로 전환이 된다는 그런 메시지를 전해주셨습니다. 한 예로 저는 지금 우리 중1 되는 친구들, 수업 맡는 아이들 중에 중1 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좀 많이 생각하고 연구를 하고 있어요. <laughs> 아이들도 그렇지만 수업도 연구를 함께 하고 있는데 이 아이들을 이제 뭔가 좀 마이너스적인 요소만 자꾸 생각하면 사실 나한테도 그렇게 이롭지가 않아서 어떻게 플러스로 전환을 할까? 내가 또 그리고 원하는 상태에 그리고 아이들이 또 갔으면 하는 그 좋은 방향에 그 가치에 제가 집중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하니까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 거예요. 일단은 얘들이 이제 중1이 되면 시험을 또 쳐야 되는데 일반 방법으로는 안 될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냥 평범한 방법. 그리고 또 요번에 또 개정 교과서 이제 또 나오잖아요. 교과서 개정이 되는 세대인데 그냥 이때까지 해오던 방식으로 다른 아이들 평범하게 하는 방식으로 그냥 일단 문제 많이 풀고 그냥 무조건 막 이렇게 많은 양의 그런 학습량을 이렇게 요구하는 것은 얘들한테 맞지 않다는 그런 결론이 <laughs> 나더라고요. 그래서 원하는 상태, 아이들이 정말 뭘 원하는지 제가 뭔가 마음의 상태를 먼저 한번 묻고 자신이 뭘 원하는지를 알아야 또 목표를 또 세우고 자기가 또 노력할 그런 뭔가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 피트니스 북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게 이제 제가 그냥 일방적으로 만들어서 뿌리는 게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 제작을 하는 거죠. 지금 ING가 있고 사실 세계 어디에도 없는 <laughs> 유일무이한 그 아이들을 위한 피트니스 북을 지금 제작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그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조금 가치에 좀 집중하다 보니까 마이너스적인 그런 에너지 요소는 사라지고 아이들도 꿈틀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좀 더 집중하고 반응하고 약간 방법에 있어서는 조금 다른 아이들과 좀 다르게 접근하지만 그 아이들이 이제 좀 반응을 이제 좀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아, 이제 교육이란 게 참 이렇게 뿌듯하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획일적으로 이렇게 적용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쩌면 좀 소수정예니까 이렇게 집중할 수 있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건 있지만, 아, 역시 아이들은 그 맞춤에 따라서 자기 핏을 찾으면 이제 좀 스타일이 나기 시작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지금 제가 다 공개하긴 그렇지만 이제 추후에 피트니스 북에 이렇게 성과랄까 할까요? 효과에 대해서 나중에 하나씩 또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원하는 가치, 내가 원하는 상태에 집중을 하면 그것에 맞게 내 뇌도 마음도 <laughs> 그쪽으로 어떻게 할지 방법을 잡고 해결책을 구하기 때문에 뭔가 이제 부정적인 감정 있잖아요. 얘들은 이래, 아니면은 이렇게 안 될 거야, 이런 생각보다는 훨씬 더 건설적이고 발전적으로 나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이제 아이들이 새학기가 되고 또 이제 또 내신 준비를 하게 될 때 좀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도 얘들이 공부하는 맛을 좀 더 알았으면 좋겠고, 시험 점수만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영어라는 그 재미, 좀 더 하고 싶다, 그런 감정을 좀 느낄 수 있다면 정말 대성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마음이 모든 행동에 반 이상을, 정말 반 이상이죠. 거의 한 90% 이상을 차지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마음이 문제가 된다면 사실은 행동하기가 힘든데, 그 마음과 멘탈이 먼저 준비가 된다면 행동은 사실은 그냥 진행하면 그렇게 수월하게 나가는 그런 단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90회차를 맞았는데요. 이제 열흘밖에 남지 않은 이 뜨겁게 나를 응원한다 영상 필사도 정말 잘 마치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나온 날이 더 많네요. 그 생각을 하니까 참 여러 일상 중에서 지나왔던 이 일상 덕분에 저도 제 마음을 다스리고 또 제 마음도 돌아보는 그런 좋은 계기를 맞았습니다. 저도 이때까지 온 저 자신에게 감사하며 오늘도 또 감사하며 제가 원하는 상태에 집중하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도 힘찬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